음. 아, 저 오늘 시로님하고 히나님하고 배그했는데
네.
네.
봤어요.
부킨,
부럽다. 다음에 저도 껴주시나요?
아니, 부키님이 또 잘한다고 부심이 좀 있으잖아요, 배그에.
그래도 배그니까.
오!
사실 뭐 저랑 해본 적은 없거든요?
맞아요.
근데 한번 보고 싶다.
근데 부키님 좀 잘 하시던데?
실력 좀.
응.
저한테 자기 배틀그라운드 매드무비를 보여줬어요.
<laughs>
<laughs> 어이가 없어가지고.
아니, 배그 매드무비를 보여줬어요?
아니,
아니, 보여줄 수 있는 게 없었어요.
아니, 그러니까 약간 매드, 처음에, 처음에 딱 봤을 때, 딱 처음 봤을 때 느낀 게
부키님, 저도 볼래요.
네.
매드무비인가 그냥 킬한 거를 올린 건가. <laughs> 약간 그거에 대한 생각이 조금 들기는 했는데, 글쎄 일단은 그런 거를 찍어서 보냈다는 것 자체가 일단 부심이 있다는 거니까 한번 그러면은 다음 주
네. 음. 네.
어
아, 부끄러워!
잠시만요.
이렇게 다 말하면 어떡해요!
아니, 근데 부키님 저 그거 보고 싶어요.
에?
영상 보내주시면 안 돼요?
그거 나, 그거 나한테
아, 잠깐만.
그냥, 왜
있어.
부키님이,
있어요?
아, 진짜 볼래요.
어.
에?
부키님이 부심을 가지고 있다. 부부.
아, 그만해.
<laughs>
아주 뭐야? 아까부터.
아니, 이걸 웃어주네?
아니, 뭔 소린가요? 어이없는 웃음이 먼저 나왔어. 부부해가지고. 부키 부심?
타비 선배님.
마시로 선배 약간 줄임말 좋아하시는군요.
그러면.